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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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날씨도 되게 너무 추운데 마지막 공연이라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 감사드리고. 네. 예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제가 공연 몇 회 혹시 몇 회 했더라? 30회 이상 한 것 같은데 정말 즐겁게 공연했고 중간에 뭐 어려웠던 적도 많이 있었지만 이 작품이 그러한지 몰라도 되게 긍정적이고 즐겁게 풀어나갔어요. 그래서 엄청 행복한 기억으로만 남을 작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이제 <laughs> 끝나서 너무 아쉽고 아쉽네요. 네. 밝기만 한 캐릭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좀 즐거운 역할을 좀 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좀 있었는데 요새 어두운 작품을 많이 했다 보니까 그런 거를 어느 정도 조금 해소시켜준 작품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스윙데이즈가. 그래서 그렇고 아까 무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뭐 부족한 모습이 뭐 당연히 있었겠죠. 저도 그렇고 작품도 이제 태어났기 때문에 또 캐릭터도 다 모든 구성이라든지 뭐 많은 칭찬을 해주셨지만 그래도 이제 또 앞으로 저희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길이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동적이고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<laughs> 네. 네, 그래서 네, 하고 아, 감사합니다. 하고 뭐 레퍼런스가 없는 작품이기 때문에 사실 뭔가 참고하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만들어내야 해서 그냥 연습실에서 혼자 있으면서 또 동료들과 있으면서 계속 그냥 오랜 시간 보냈던 그 시간들이 막 생각이 나고 또 그게 또 너무 추억이 된 것 같아서 그래서 또 그런 게 하나하나 만들어 나간 부분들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동이고 좋은 작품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잘 보내주고 보내지 말고 더 이상 공연할 수 없잖아요. 저희가. 그래서 혹시나 다음에 다시 기회가 된다면 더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고 이제 저는 아니요, 아니 저는 이제 실험하러 갑니다. 실험을 하고 이제 아시다시피 쉬운 작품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각오가 돼 있고 또 지난번에 했던 모습보다는 분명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된다라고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엔 기대를 해주셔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멋지게 지킬 앤 하이드를 잘 올리고 또 <laughs> 무대에서 쓰러지면서 <laughs> 아시다시피 그러면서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즐거우니까 제 온몸을 다 해서 멋진 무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지킬 앤 하이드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또 다 줄 거야? 와, 뭐야? 어? 별거 아니라고? 고마워, 형. 형이 내일 천천히, 천천히. 내일 시간이 안 해서. 그럼.
똑같이 온다고? 그래. 노래 출연 아무튼 고마워. 고마워. 자, 아, 미안하게. 아무튼 그래서 지킬 앤 하이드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올해는 또 안 보셨던 모습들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네, 뭐 기대해 주시고 그런 건 말씀드릴 수 없고. 네? 안 돼, 못 드렸습니다. 아무튼 뭐 새로운 모습이라 말씀만 드리고 하고 일단 네. 그래서 올해 각오가 단단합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
네, 단단하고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것만큼 보여드리지 않았던 모습들
얼마나 더 보여주시면.
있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고요. 일단 지킬 앤 하이드 잘 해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추운데 건강 조심하세요. 저는 언제지? 저저번 주가 감기 걸려가지고 <laughs> 일주일간 힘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독감이 되게 유행해가지고 꼭 조심하시고, 네, 건강하시고 다음 무대에서 뵙겠습니다. 네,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조심히 돌아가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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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 네. 그럴게요. 이렇게 부끄러움이 많아졌어요. 잘하는데. 네, 여러분 안녕.
고생 많으셨어요.
고마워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마워요. 네.